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잘라놓은 상태고요. 잘 안돼가지고 미니오, 미니옹, 꼬부기, 누주라, 상록숲, 무사이저, 마지막 팩입니다. 테크볼트. 잠시만요. 됐습니다. 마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꼬마돌, 뿌충이, 왕눈의 켄타우스, 갸라도스, 홀로카드. 아직도 안 나오네요. 빡칩니다. 잠시만요. 가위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위 가져왔습니다. 짠! 과연, 과연 나올지. 마다카치, 알라나, 아, 카라드 나옹, 떼떼무농, 체키몽, 인텔리레오 홀카드. 와, 아직도 안 나오고 시작입니까? 아직도 안 나오고 시작입니까? 떼떼무노, 야도노, 훔쳐, 고스트, 폭슬라이. 가라드메도, 울먹기, 로델리아, 케어퍼스, 타테우지네. 네 번째 팩입니다.
제발 지에스카드 한 장에 나와주세요. 허. 아, 여기서는 V라고 합니다. 흑나승, 멍파치, 크레, 고기석. <gasps> 맞아요, V. 맞아요. 로켓단의 단원이죠? 노, 노사의 포켓몬. 맞아요. 와, 드디어. 와, 어, 어, 이거, 뭐, 두 태그보트가 여기 숨어 있었군요. 이거부터 까도록 하겠습니다. 짠. 고스, 꼬지모, 파크로우, 치라치노, 커다란, 커다란 부족. 진짜 마지막에 핀다. 하. 별가사, 별가사리, 물충이, 신용, 독친부, 불끈불끈 배드. 자, 오늘 이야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